이제 육회를 할 건데요. 자, 재료가 이렇게 나오면 마늘이 이렇게 오늘은 세 개가 나와요. 그러면 요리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씻으면서 요거 다 따야 돼요.
네.
요거 다 따서 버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리가 들어가줘야지. 배는 어, 일단은 우리가 이게 이제 갈변되면 안 되니까 설탕물에 담가줄 거예요. 설탕 듬뿍 넣어서 갈변되지 않도록 딱 해주세요. 그래서 오늘 마늘은 편을 먼저 썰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다지세요. 편은 이렇게 옆 돌려줄 거거든요. 그래서 편을 얇게 얇게 썰어주면 돼요. 손톱을 왕창 깎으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여기 잘 안 되면요, 이렇게 해서 편을 이렇게 코를 뜨세요. 네, 또 비슷한 거 가지고.
편은 그냥 최대한 얇게만 썰면 돼요.
예. 이렇게 해서 안 되면 손으로 이렇게 코를 떠주시고, 왜 얇게 떠야 되는가는 이제 이따가 다시 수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건데요. 붙지가 않아요. 고기에 붙어줘야 되는데, 그 다음에 다져요. 자, 편부터 꼭 하셔야 돼요. 우리가 마, 어, 마늘 다지는 건 아무거나 다져도 상관이 없죠. 근데 편 써는 건 모양이 미우면 안 되니까.
이렇게 고기가 물기가 없을 때 잣 다섯 개 정도 했어요. 보송보송하게 해주세요. 오늘 세 가지 다 잣이 들어갔네요. 잣은 이렇게 다진 다음에 이렇게 접어놓지 말라고 그랬죠?
네.
네. 이렇게 해주시고 사에서 오 센티미터 썰으세요. 그래서 설탕물 다시 샤워시켜주라고 그랬어요. 영 점 삼, 영 점 삼. 내가 어, 급하고 정말 시간이 없을 때 십자로 해서 놓으세요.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배가 사분의 일쯤 나왔는데 너무 그렇게만 딱 해놓으면 안 되죠? 어, 감점이 많이 되죠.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센티를 좀 맞춰주자. 그래서 약 오 센티미터 정도. 이렇게. 그래서 영 점 삼.
이거는 버리지 마세요. 왜냐면 밑에 깔아줄 거예요. 너무 폐기율이 많으면 안 되죠? 자, 그 다음에 고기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지 돼요. 여기 보면 결이 지금 이렇게 돼 있죠?
네.
그러면 결 반대로는 이쪽이에요.
네.
어? 그러면 제가 지금 여러분들 썰기 좋게 <laughs> 딱 결 반대로 해줬거든요. 근데 거기서 잘 보셔야지 돼요. 결 이렇게 됐으니까 결 반대로. 육회는 결 반대로 해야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어요. 자, 육 센티미터 정도 하라고 그랬어요. 근데 육 센티미터가 이제 이렇게 안 되는 부분 있고 되는 부분 있잖아요.
네.
고기는 전량을 사용하세요 그랬어요. 칠십 그램 정도를 다 내라고 그랬어요. 칠십 그램 이상을. 자, 자, 요거는 두께가 영 점 삼이에요. 근데 여기 중요한 건 핏물을 제거를 잘 해줘야지 돼요. 그래서 핏물이 있으면 좀 잡냄새도 나고요. 핏물 제거 잘 해주시고.
선생님, 그럼 세, 그 두 개 길이가 틀리잖아요, 길이가.
어, 괜찮아요.
그러면 그냥 다 내요.
네, 괜찮아요. 왜냐면 그런 거는 다 고기가 다 일정하진 않잖아요. 영 점 삼 정도. 약간 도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.
이게 거기서 녹은 고기 나올 수도 있죠, 선생님.
당연히 녹은 고기가 많이 나오죠?
그건 잘 어떻게 어떻게
칼이 잘 들어요.
칼 잘 들으면 들어가면 잘 돼요?
자, 이 부분이 이렇게, 어, 작다고 해서 버리지 마시고 그냥 사용을 하세요.
아, 버리지 말고. 네.
자, 양이 많아야 되겠죠. 폐기율이 너무 많으면 여러분 점수가 안 나와요. 자, 이렇게 해서 핏물 한번 제거해 줄까요?
너무 두껍게 썰지 마세요. 자, 해주고요. 설탕을, 설탕을 먼저 넣어주면 이 고기가 연육작용도 하지만, 설탕 하나 넣을 거예요. 연육작용도 하지만요, 이 핏물이 바깥으로 드립 현상을 막아주는 그런 현상도 있어요. 그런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설탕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세요.
설탕이 되게 많다.
응?
설탕이 많다.
응.
양이 똑같아.
자, 이렇게 설탕을 먼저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무슨 간을 하자고 그랬어요? 소금 간을 하자고 그랬어요. 소금 간. 응? 너무 싱거우면 안 되겠죠. 소금 간. 네, 학생들이 육회가 나오 하면 나는 잘했는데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. 여러분들은 잘하지. 근데 감독관 눈에는 뭔가가 잘못된 부분이 있으니까 어, 이런 이제 감점을 하는 거죠. 자, 여기에 이제 후추 들어가죠? 후추. 그래서 고기는 양념을 할 때, 어, 항상 설탕부터 해놓는 게 연육작용도 하고 드립 현상도 막아주고, 그래서 이게 훨씬 맛있죠. 파마늘 들어가죠. 이거 간은 간장이 들어가면 안 돼요. 간장이 들어가면 안 되고, 자, 기름. 그래서 기름하고 여기는 이제 기름하고 설탕을 많이 넣었죠. 원래 육회는 이제 이거 손으로 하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기름 쭉 해서 기름 많이 넣었죠? 윤기가 흐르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렇게 요 부분 있죠? 요 들어간 부분, 그 부분에 이렇게 맞춰주세요.
네네.
그래서 톡 치세요. 자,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돌리세요. 이렇게. 이게 너무 작게 나왔으면 이렇게. 여기 꽉꽉 안 막, 이렇게 안 막아도 괜찮아요. 이렇게 돌리는, 이렇게 다 돌려주세요. 우리 아까 이거 남았었죠?
네.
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핏물이 잘 빠지지 않도록
그냥 분질러서 넣어요?
여기에 붙어 있도록. 예, 이거요? 예, 너무 크니까, 어? 이렇게 넣어주시고. 이게 체온이 닿으면 안 되죠?
네.
체온이 닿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할 때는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지 돼요. 최대한으로 많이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 있죠?
네.
네.
이거는 이렇게 세우시던지 마늘이 많이 없으면 이렇게라도 돌리시면 되고요.
네. 음.
자, 이렇게 세우세요. 얘 붙이면 얘가 딱딱 붙어요. 얇, 얇게 했으면.
아, 그러니까 최대한 얇게 해야 되는구나.
네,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. 이게 두꺼우면 얘가 떨어져. 잘. 아, 방향만 같게 해주세요.
편 좀 부족하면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.
뭐가 부족해?
편을 조금 썰면 넓적, 아, 넓적하게
어? 어?
옆으로 언니.
옆으로 놔야 되네.
근데 안 부족하지 절대로. 세 개가 나오는데. 그죠? 세 개가 나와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국물이 여기 흐르지 않도록 우리가 설탕을 먼저 넣어줬고 또 밑에 좀 깔아줬잖아요. 잣. 소고기하고 잣하고는요 궁합이 맞아요. 잣은 불포화 지방산이죠. 소고기의 그 지방, 포화 지방산을 끌고 내려가는 그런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얘들은 궁합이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먼저 시작하세요.
수고했어.